이쪽 아니고, 아, 저기 가운데로 가야 되는구나. 아, 밑에서 전 부치는 냄새나. 아, 아까 후라이팬으로 김치전 부친다고 했는데 아랫집에서 열심히 만들고 있군요. 내 후라이팬 태우진 않겠지. 하지만 난 오늘 이따 치킨 먹지롱. 메롱메롱. 헐! 헐, 어떻게 이렇게 수치스럽게 냅둘 수가 있죠? 그것도 한 나라의 국왕을? 물론 죽을 때도 이렇게 가차 없었지만. 그 철사로 꽂아버리다니.
I sense some darkspawn.
모리건은 언제 죽었죠?
아야. 뒤쪽을 내가 안 봤구나, 아예. Are you okay?
Here I am.
그냥 너 생명력 딸릴 때는 potion 먹어. 아, 근데 이거 약간 탄내 나는데? 지금 이렇게 농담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진심으로 탄내 나요. 이따 물어봐야겠다. 야, 애들 짱 많아. 야, 우리 그냥 뒤로 빼자. 케일런 조사도 안 하고 뭐야 이거. 뭐야. 케일런 조사는 하고 갔어야지. 아, 지금 조사 못하네. 전투 중이어서. 오겠지? 아, 혈록 짱 아파.
네. PC RPG 게임이죠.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메인에 있는 오피컨 배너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
Forgive us, my king. Once we flushed the... Forgive us.
아, 뭐야! 이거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Forgive us, my king. Once we flushed the darkspawn.
예의상?
Forgive us, my king.
못 내리면 어떡해. 이게 뭔 소용이야 이게.
Once we flushed the darkspawn from their holes and bought ourselves some time, we'll be back to see you to the Maker.
I sense some darkspawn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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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화형해줄 수 있어요? 근데 왜 안 되지? 아, fuck. 나 완전 굳었어. 누워서 굳었어. 야, 너 전술을 어떻게 잡길래. 아, 아군 생명력으로 했구나. 아, 반대로 했네? 돌아. 와우!
So be it.
발리스타 쓰고 있었네.
Going.
You will learn to fear me.
All right.
알리스토는 왜 죽었지?
Another battle, I
Don't look now. Yes.
이게 초반이라고요?
Talon shall do this.
<laughs> 아니에요. 저 지금 30시간 정도 돌파했을걸요? 부상 3개 쌓이면 해야지. 할머니 힐러 뺐어요.
Trap. So simple to see, really.
솔직히 모리건이 예쁘잖아요.
릴리아나가 제일 쓰레기 캐라고 들었는데. 너무 싸운다고요? 걔도 걔보다 못해요. <laughs> 너 haste 근데 안 걸어주냐 우리? Haste 안 걸어주네? 잠깐만, 8시 반이야? 님들 오늘 드래곤 에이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좀 쉴게요. 추천하고 즐겨찾기 감사드리고요. 메인에 있는 오피컨 배너 한 번씩 눌러주시면 또 감사드리고, 웹하드 쿠폰도 많이 이용해주시고요. 유튜브로 다시 보기 가능하니까 많이 구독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